염색머리앤입니다. <laughs> 아이고 매.
음, 아침에 참 사람이 없구나. 바람 막 부니까 또 사람들이.
오늘도 혼밥. 아침에 운동하고요. 오늘 바람 때문에 만보까지 못 걷고 팔천 보 걸은 것 같아요. 아침 신나게 운동하고 이제 혼밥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정말 저도 사실은 크림치즈 만두를 굉장히 오랜만에 먹어요. 이거를 sweet chili 소스에 딱 찍어가지고 음, 역시 이 맛은 변치 않아요. <laughs> 꼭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너무 좋아하는 맛이고, 특히 애들 뭐 자지러지죠. 자지러지고 특히 외국 사람들 외국 사람들은 딱 먹는 순간 그냥 이게 그냥 이렇게 가요. 그리고 이거 레스토랑 차리라 그래. <laughs> 너무 맛있고. 그리고 오늘은 크림치즈 만두를 한번 빚어보려고 하는데 너무 쉽죠. 우리 뭐 만두 한번 하려면 일이 커지는데 크림치즈 만두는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요. 크림치즈 만두는 정말 이거는 어, 외국 사람들 or 애들 친구 어른들 다 좋아요. 특히 외국 사람들 파티 있을 때 있잖아요. 뭐 가져갈 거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이거 가져가면 그냥 게임 끝! <laughs> 저도 우리 남편 회사에 그 파티 때마다 크림치즈 만두로 해서 보냈어요. 그러면 뭐 그냥 그냥 게임 끝나요. 더 이상 뭐 수식어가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 그냥 그 자리에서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시고요. 중식 레스토랑 가면은 이거 팔잖아요. 뭐 three piece, four piece 이렇게 해서 파는데 성의 없이 하죠. 그냥 크림치즈에 만두피 완탕해가지고 그냥 튀겨서 주잖아요. 집에서 하실 때는 게맛살도 괜찮고 새우살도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게맛살로 해보고 크림치즈 삼분의 일 레시피로 할게요. 저는 이렇게 요거 어, 먹을 사람이 없으니까 반틈만 할게요. 크림치즈 반틈만 하는데 사 인 가족들 한 통으로 다 하세요. 해놓으면 튀겨놓고 나중에 에어프라이어에 한번 해대서 먹어도 맛있고 하니까요. 그리고 찍어 드실 때는 여기 왜 sweet chili 소스 있죠? 요거에 찍어 먹, 드시면 되거든요. 그냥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사실은 파를 좀 송송 썰어서 넣었어요. 느끼한 맛을 좀 잡아주거든요. 그리고 게맛살 코 한 개에 게맛살 한 열 개? 열 썰어서 물기 싹 빼가지고 사용하시면 돼요. 크림치즈 저는 한 반, 이분의 일 반틈만 먹을 사람이 남편하고 저밖에 없어요. 그래서 파, 파도 한 줄기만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게맛살 얘도 솔솔 지금 냉동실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돼 놓으니까 좀 물기가 좀 있어. 요거를 페이퍼 타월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물기 이렇게 페이퍼 타월 한번 쭉 짜주면 되죠. 물기 딱 제거가 됐죠. 요거 여기에 크림치즈, 게맛살, 파 한 단 들어갔어요. 하고 게맛살하고 크림치즈를 이렇게 손으로 믹스를 하세요. <laughs> 요거, 요것도 한번 맛보세요. 요것만 해도 맛있어요. 사실은 이게 안 맛있으면 이상한 거죠. 이게 사실은 사실 귀찮아서 집에 게맛살도 없고 파도 없으신 분들은 크림치즈만 해가지고 이렇게 튀겨도 돼요. 빚어볼게요. 이 만두피, 여기 만두피 가장자리에 물로 좀 쫙 이걸 바르신 뒤에 요 지금 반죽해 놓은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커피 스푼으로 하나 푹, 너무 작게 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또 너무 많이도 하지 마시고 요렇게 잡아가지고는 별 모양으로 빚으세요. 중사방으로. 여기를 잘 잡아주세요. 구멍이 새지 않게 전부 다들 튀길 때 여기서 튀어나오지 않게요. 이런 식으로 꽉 잡으면, 특히 여기 꼭지점, 요 꼭지점을 한번 손으로 이렇게 꽉 눌러 놓으세요. 여기가 잘 터지거든요. 여기는 오히려 잘 안 터지는데 요 만나는 요 꼭지점을 요렇게 한번 쫙 눌러 놓으세요. 요렇게 별표 됐죠? 요렇게 해서 빚으세요. 자, 딱 요게 일곱 개가 나왔네요. 여덟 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덜 넣고 지금 일곱 개 딱 나왔어요. 반개로 하니까. 자, 요렇게 빚어 놓으시고 튀기면 끝나는 거예요. 자, 만두 튀길게요. 이거는 크림치즈가 안에까지 익힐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만두피만 익으면 다 익었다고 보면 돼요. 다 건져내시면 되니까. 자, 일곱 개 다 튀겼어요. 낮에 남는 거는 저녁에 남편 거 줄 거거든요. 에어프라이 한번 쫙 튀기면 또 바삭해지잖아요. 기름 빼고. 완성! 오늘 바깥 날씨가 아침에는 굉장히 바람이 불었는데 너무 날씨가 좋네요. 지금 밖에 새가 쫑알쫑알쫑알쫑알 거리는 소리가 영상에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날씨가 너무 좋고 이제 준비된 음, 점심을 혼자 또 혼밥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튀김 만두부터 해서 chicken lettuce wrap 제가 좋아하는 메뉴 만들었어요.